네, 목탁이 오늘 안장 순치를 하기 위해서 등에 곤돌이 인형을 업고 한번 여러분이 좋아하는 외성을 한번 가볼까 합니다. 그렇다고 대단한 외성 코스는 아니고 동네 마을 입구까지 갔다 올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와. 품종은 목탁이는 프리지안입니다. 프리지안. 4월 초팔 태어났다고 해서 이름은 목탁이. 자, 밖에 나옵니다. 우리 목탁이. 자, 예. 오, 뚜벅뚜벅 잘 들어가네요. 그죠? 네.
아이고, 많이 컸네.
예. 예.
많이 컸어.
오. 예, 지금 훈련시키 되나 자, 목탁아. 마이크 써, 그죠?
아이고.
말 이쁘게요. 야.
참, 많이 컸다.
와, 목탁아. 동네 아저씨, 할아버지 인사해.
이야.
자, 목탁.
크는 게 금방 크는구나.
많이 컸어요. 자, 목탁아 가보자. 자, 동네 한 바퀴. 자, 잘 나오고 있습니다. 많이 컸지요? 귀엽지요? 엄마 부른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토바이, 오토바이, 괜찮아. 오, good boy. 네, 자, 할아버지가 마이크 타네요. 자, 한 가보시.
아이고, 진짜 많이 컸네.
일로 와봐, 목탁. 괜찮아, 괜찮아. Good boy. 네, 차분합니다. 잘 가고 있습니다. 네, good. 좋습니다. 자, 네, 여기는 참고로 동네 입구입니다. 동네 입구. 동네 입구입니다. 자, 우리 목탁이 차분히 처음으로 동네에 나왔습니다. 자, 동네 산보 왔습니다. 우리 목탁이, 자, 전혀 뭐 주저하는 게 없네요. 좀 이상하지, 그지? 이렇게 목탁. 여기가 동네야. 앞으로 가. 앞으로 너희가 다니고. 자, 여기 경운기. 놀라지 마. 자, 목탁아. 물소리 들리지? 저기 동네 입구고. 자, 가자. 네, 목탁이가 응하네, 응하, 응하. 와, 와. 자, 집에 가자. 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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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와, good boy, good boy, good boy. 자, Good. 자, 할아버지까지 다 뺏겨야지.
말이 진짜 잘 크네.
예, 자, 들어가시오. 오, good. 목탁아. Good. 네, 좋아요. 오, 집에 가야지. 자, 이리 와. 자, good.
어이구, 속보로 가네요. 네, 집에 갈 때 아주 경쾌해요. 이 자식이. 아주 처음이라 겁이 나는가 봐요. 자, 이제 잠깐 바람을 쐬었으니 집으로 가야죠. 자, 여기가 목탁이 집입니다. 목탁이. 가자, 집에. 목탁이 집입니다. 하나, 둘. 자, 엄마가 기다리고 있네요. 자, 엄마 여기 있네. 아들. 오, 엄마가 보고 싶었는가 봐요. 오, 그 뒷배가. 오, 오, 보이. 아이고. 잘했어, 못해. 굿. 굿. 자, 수고. 잘했어. 네, 드디어 엄마가 만났네. 엄마도 아주 순해요. 우리 목탁이가 엄마 닮은 거야. 엄마. 엄마. 엄마 닮은 거야. 자, 엄마하고 이제 엄마한테 들어가야지. 자, 수고했어요. 우리 목탁이. 자, 와 해야지. 와, 수답 해야지. 와, 옳지. 와. 자, 이제 곤드리도 내리고. 아, 됐다. 아이고, 제가 말 안 타도 더 긴장되네, 그죠? 우리 목탁이 놀랄까봐. 아이고, 우리 곤드리 자세가 안 좋다. <laughs> 자세가 안 좋아. 자세가 안 좋아요. 우리 곤들야. 아이고, 목탁이야. 니 때문에 웃는다. 자, 아이고.